제가 송파구에서 강의하는 건물 바로 옆에 소방파출소가 있습니다. 그곳에 근무하는 소방관들을 볼 때마다 왠지 짠한 마음이 들어서 가끔 건물 안을 기웃거려 보기도 합니다. 2층의 숙식 공간에서 1층 소방차까지 달려 내려오는 그 시간조차 아까워서 2층 바닥에 구멍을 뚫어놓고 가운데 세워진 매끌매끌한 파이프를 타고 서커스같이 주르르 미끄러 내려와서 출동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옆에 공용주차장으로 가끔 담배 피우러 나온 소방관들과 대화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긴장의 연속이잖아요. 그런데도 불안해하거나 걱정하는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시민의 안전을 책임진다는 소명의식 때문에 자부심을 느끼며 즐겁게 일한다고 했습니다. 2020년 10월 달 제가 이사하고자 하는 아파트 앞쪽 베란다 천장에 함지박만한 크기의 말벌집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큼지막한 말벌들이 웅웅거리는 상황이라 위험했지요. 할 수 없이 119로 전화하여 도움을 요청했더니 채 30분도 되기 전에 소방관 세 분이 그물망 달린 안전복을 입고 달려왔습니다. 익숙한 솜씨로 3분여 만에 딱 제거해서 자료에 담은 후에 본부에 보고함으로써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음료와 간식을 대접하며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을 했더니 오히려 불러줘서 감사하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잠긴 문을 열어주거나 출현한 뱀을 퇴치하는 일까지 온갖 잔심부름을 즐겁게 수행한다고 했습니다. 공군부대의 전투기 조종사들도 비상대기 상태로 생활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비행복을 다 차려입고 전투화까지 졸라매고 의자에 앉은 채로 눈을 붙이는 실정이지요. 그들도 역시 불안해하거나 긴장하는 모습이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적과 교전하여 승리를 쟁취하겠다는 소명의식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서울 홍제동의 2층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관 46명이 투입됐으나 골목의 불법 주차 때문에 소방차가 현장까지 진입하지 못하게 되자 소방관들이 호스를 둘러맨 채로 수십 미터를 달려갔습니다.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구조대는 불 속에 뛰어들었고 집주인과 세입자 가족을 구출해냈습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아들이 안에 있다 울부짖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방관 세 분이 다시 불 속에 뛰어들었지만 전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안에 있는데 왜 돌아 나오느냐? 집주인의 항의에 방화복도 입지 못한 소방관 10분이 또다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큰 굉음과 함께 집 전체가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동료를 구하기 위해 소방관 수십 명이 다시 달려들어가 처참한 건물 잔해 속에서 소방관 6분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 상황에서도 수색을 멈추지 않았으니 애태우는 집주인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한참 후에 아들이 화재 현장이 아닌 친척집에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기나긴 구조작업도 끝났습니다. 더욱 기막힌 일은 그 집 아들이 바로 불을 지른 방화범이었습니다. 당시 순직한 소방관의 유품을 정리할 적에 미국에서 유래했다는 소방관의 기도문이 발견됐습니다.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았을 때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까지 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2001년에 일어났던 이 홍제동 방화사건 참사는 소방관의 열악한 처우 문제와 함께 우리 사회의 공직자의 소명에 관한 철학적 질문을 제시했습니다. 이 소방관들은 허무한 죽음을 한 것인가? 아들이 방화범이란 사실을 알았어도 불 속에 뛰어들었어야 했을까? 이런 상황에서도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한 생명을 구하라는 것이 신의 부름일까? 이 질문에 소방관들이 모두 그렇다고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왜? 그것이 소방관들의 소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마다 살려고 탈출해 나오는 그곳에 거꾸로 달려 들어가야 하는 직업이 군인, 경찰, 소방관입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이런 직업의 역할이 빛났던 나라입니다. 6.25 전쟁 이후 연평해전과 천안함 폭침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군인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의 번영도 없겠지요. 2022년 1월 6일 경기도 평택에서 물류창고 화재를 진압하던 소방관 세 분이 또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제 화재 진압과 인명 구출만큼 소방관의 안전도 소중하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위험한 진압 방식과 막무가내 떼쓰는 관행도 고쳐야 합니다. 언제까지나 소방관의 희생만 강요하고 작은 실수에 비난하는 비정함이 이어져야 되겠습니까? 소방관은 오늘날 이 사회에서 목숨을 내놓고 직업적 소명을 다하는 몇 안 되는 분들입니다. 2020년 울산의 주상복합 건물 화재 당시 33층 꼭대기에서 구출된 시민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연기에 질식해 쓰러지기 직전 누군가 나타나더니 나를 붙잡았다. 헬멧을 쓴 신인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의식을 잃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나마 소방관들의 이 숭고한 희생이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